홍준표 후보를 지지하는 어, 어버이날을 겨냥한 이색 포스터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어떤 노인이 홍 후보를 안고 있는 사진과 함께 다음과 같이 적힌 글 포스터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아들아, 딸아, 며느라, 그리고 사위야. 오월 팔일 어버이날 꽃도 필요 없고 선물도 필요 없다. 오월 구일 선거에서 홍준표 찍는 게 선물이다. 국가관이 확실한 사람을 뽑아야 하지 않겠냐? 그래야 공기업 구조개혁하고 민노총 전교조도 척결하지 않겠느냐? 오일팔 특혜도 척결하지 않겠느냐? 이런 내용의 포스터가 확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홍 후보, 이것이 홍 후보 캠프에서 만든 것인지 아니면 그를 지지하는 어떤 어, 네티즌이 만든 것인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어, 이 뭐 사진을 합성한 방법 그리고 말투 이런 걸 볼 때에 좀 음, 나이가 든 네티즌이 만든 것으로 보여져서 진실성과 신선함이 느껴진다, 이런 의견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또 반면에 젊은, 젊은 사람들은 거부감을 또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김진태 의원이 바른정당 탈당한 십삼 명 의원들에게 다음과 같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바른정당 의원 십삼 명이 홍준표 후보를 지지하는 건 그들의 자유이고 환영할 일이다. 다만 홍 후보를 지지하고 싶으면 백의종군하고 입당은 대선 이후 당원들의 뜻을 물어보고 결정해야 한다. 이들을 입당시키는 것은 탄핵으로 상처받은 애국 시민들의 마음에 소금을 뿌리는 일이다. 지역에서 배신자로 낙인 찍혀 정치적 빈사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살기 위해 몸부림을 치는 것이고 여기에 우리가 이용당할 뿐이지 우리 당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밤새 김진태를 믿고 홍 후보를 지지하기로 했지만 이렇게 되면 더 이상 지지할 수 없다는 항의 전화와 문자를 무수히 받았다. 지게작대기라도 자고 싶은 후보의 심정은 이해하지만 기둥뿌리가 흔들리는 것은 막아야 한다.
참, 이 진, 좀 아주 입장이 곤란하죠. 이 배신을 하고 나간 사람들로 낙인 찍힌 사람들을 다시 받아들인다. 이거 참 반대가 만만치 않을 것은 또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김진태 의원이 말한 대로 어, 지게작대기로도 잡고 싶은 것이 홍준표 후보의 심정이고 또 대부분의 한국당 의원들의 심정일 것입니다. 일단 붙잡아가서 당선을, 어, 대통령 후보, 어, 당선을 시켜야 되니까, 당선을 해야 되니까 한 사람이라도 더 도움이 필요하다, 이런 판단이 들죠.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이럴 때는 이제 득실을 따져봐야죠. 이들을 지금 받아들여서 득이 얼마나 될지, 실이 얼마나 될지, 그 따져가지고 결국은 이해관계에 따라서 득이 많으면은 실을 좀 감수하더라도 받아들여야 되고, 실이 더 많다 그럼 받아들이지 말고 대선 이후로 미뤄야 될 것입니다. 근데 지금, 어, 정황을 볼 때에, 어, 이들이 들어와서 자기들의 지역구를 관리해 가지고, 어, 이제 사람들을 더 많이 홍준표 후보 쪽으로 끌어오는 것이 이들 때문에 실망해서 떠나는 표보다 더 많다고 지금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자유한국당 쪽에서는. 그래서 이들을 지금 빨리 받아들이는 쪽으로 방향을 잡은 것 같은데, 또 거기에 대해 이제 김진태 의원까지 이의를 제기하고 브레이크를 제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들을 과연 빨리 받아들일 수 있을지, 에, 또, 어, 대선 끝난 후에 받아들일지 아직까지 결정되지는 않았습니다. 좀 더 이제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